이재명 대통령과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가 경주에서 열린 APEC 정상회의를 계기로 첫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. 다카이치 총리 취임 9일 만에 이뤄진 이번 회담에서 양국 정상은 셔틀 외교 의지를 재확인하며 한일 관계의 미래지향적 발전을 약속했습니다. 이 대통령은 한국과 일본은 공통점이 많은 이웃으로 지금이야말로 협력을 강화할 때라고 강조했고, 다카이치 총리는 한미일 공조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다며 셔틀 외교를 통해 긴밀히 소통하자고 화답했습니다. 비공개 회담에서 이 대통령은 한국 정상이 일본을 방문할 차례라면 도쿄가 아닌 지방도시에서 만나자고 제안했고, 다카이치 총리는 곧 뵙길 바란다고 답했습니다. 한편 이 대통령은 캐나다, 뉴질랜드, 태국, 베트남, 호주 정상과 잇따라 회담을 갖고 방산협력과 스캠범죄 대응 등 실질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.